피부 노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장기, 조직, 세포에서 서로 다른 궤적을 따라가며 명백해지는 자연스러운 인간 노화 모자이크의 일부입니다. 내부 장기의 노화 징후는 눈으로 볼 수 없지만 피부는 세월의 명확한 흔적을 가장 먼저 보여줍니다. 피부 노화는 체내 또는 내인성과 체외 또는 외인성 요인 조합에 의해 영향받는 복잡한 생물 과정입니다. 이들 요인들은 함께 누적된 구조적, 생리적 변화와 각 피부층의 점진적 변화는 물론 특히 태양광선에 노출된 피부 부위의 피부 외양 변화를 초래합니다. 얇게 위축된 미세 주름 있는 건조한 본질적으로 노화된 피부와 대조적으로 조기 광노화 피부는 일반적으로 두꺼운 표피, 얼룩덜룩한 변색, 깊은 주름, 늘어짐, 칙칙함, 거칠음을 나타냅니다. 피부 탄력의 점진적 손실은 처지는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표피 회전율이 느려지고 세포 주기가 길어지는 것은 노인의 느려진 상처 치유 속도와 덜 효과적 박리 desquamation과 동시에 발생합니다. 이 사실은 에스테틱 절차를 계획할 때 중요합니다. 한편 이들 기능 중 많은 부분은 제품 적용이나 세포 주기를 가속화하기 위한 절차의 대상이며 빠른 회전율이 피부 외관을 개선하고 상처 치유를 가속화할 것이라는 믿음에서입니다. 피브릴린 양성 구조의 현저한 손실과 콜라겐 타입 VIIA의 함량 감소는 외부적으로 노화된 피부의 진피와 표피 사이 결합을 약화시켜 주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